우리 원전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봉다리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안겨드릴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원전주 오늘도 폭등할 상한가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오늘 또 호재가 나왔는데 무려 3개 이상 나왔어요. 자, 엄청난 호재가 나왔는데 첫 번째 어떤 뉴스냐? 1월 21일 어저께죠. 밤 11시 57분에 트럼프가 뭘 발표했습니까? 저희가 이제 단독으로 공부방 올려드렸는데 트럼프가 다보스 포럼에서 연설을 했는데 미국의 원전 확대를 적극적으로 지지한다는 이런 발언을 했고요. 발표한 거죠, 공개적으로. 그래서 지금 최근에 행정명령, 즉 법을 개정을 해가지고 원전을 대폭적으로 늘리는 이런 지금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영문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해석까지 했는데 요거는 이제 좀 이따가 제가 이제 PPT로 이제 이렇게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직접 3시간 넘게 만든 자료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전 세계가 원전 테마에 지금 난리가 났는데 보시면 오늘 뉴스인데 일본 도쿄전력도 후쿠시마 사고 무려 15년 만에 첫 원전을 재가동. 자, 일본까지도 재가동할 정도면은 원전 바람이 지금 어마어마한 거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세계 최대의 그 인터넷 기업 중에 하나인 알리바바의 마윈 회장도 갑자기 원자력 기업과 합작사 설립하면서 AI 전력에서는 원자력이 필수다 이렇게 하면서 최근에 이제 빅테크가 원전에 직접 투자하는 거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중국 민영 기업까지도 원전에 투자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국내도 지금 한수원이 협력 중소기업과 지금 협업을 해가지고 미국 원전 시장 본격 공략이라는 뉴스가 나왔고요. 여기 지금 지지가 무려 신규 원전 건설하는 거 전기료가 내려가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원전 탄력을 지금이라도 받는다. 그래서 지금 정부나 대통령도 지금 원전으로 다시 한번 지금 턴을 하는 신규 건설 찬성이라는 뉴스들이 계속 국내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원전, 저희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추천드렸는지 잠깐만 살펴보면은 5일 전에 3,500분 보신 주식에서 이 우진이란 기업 신규 원전 SMR 가동 원전 교체 정비까지 모두 다 수혜주고 자회사인 우진엔텍 기존의 원전 대장주였죠. 급등주 좋아하시는 분들 우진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 주식은 지금 딱 모아가기 딱 좋다. 지금 급등 나오기 직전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가격은 자, 이날 지금 가격이 얼마냐면 21,250원인데 21,250보다 더 싼 눌림목 얼마예요? 20,100원 전후에 모아가면 급등 시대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우진 어떻게 됐습니까? 자, 정확하게 우진 보시죠? 우진 정확하게 20,000원 딱 터치하면서 20,100원 지지해줬고요. 자, 당일날 5% 올랐고, 그 다음날 5% 올랐고, 그 다음날은 10% 올랐고, 자, 21일 수요일 그저께는 장중에는 18%, 9% 올라줬다. 그러면 2만원에 샀으면은 얼마인가요? 26,850원이니까 32% 이상 수익이 났죠. 진짜로 상한가에 시세가 났다. 이뿐만 아니라 4일 전에 원전 폭등 대장주 편에서는 후속주인 저희가 대우건설 추천해드리면서 이 당시 이제 16일날 저희가 이제 1차 편입으로 4,180원 요렇게 드렸지만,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추세를 돌파하는 라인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4,400원에 매수해도 별 차이가 없다. 2차 매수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4일 전이니까 4,400원에 들어가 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자, 기가 막히게 어떻게 됐습니까? 자, 4,400원, 4,400원 터치했고요. 그 다음날도 4,320원, 4,400원 터치했는데 이때 터치하고 몇 프로 올랐나요? 네, 11% 올랐으니까 하루에만 15% 그냥 수익이 났고요. 자, 오늘도 지금 4,900원이니까 지금 최소한 지금 12% 이상 수익이 나 있다. 자, 그리고 영상 찍어드리고, 자, 하루 뒤죠? 1월 20일 날 저희가 공부방에 뭐라고 써있나요? 아예 그냥 가격까지 써놨어요. 크게 장대양봉 4,400원 매수, 자, 보성파워텍 5,800원 매수, 이렇게 공부방에서 써놨고요. 또 혹시라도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자, 19일 날 보성파워텍 6,000원에 지금 드렸는데, 자, 19일 날 공부방에 드린 보성파워텍 어때요? 자, 이날 6,000원에 드렸죠. 자, 영상으로도 드리고 타점도 드리고, 자, 7,800원 30% 상한가 시세 나왔고요. 그 다음날도 19% 올라주면서 뭐 종가로 매도했으면 30% 수익, 고점에 매도했으면 최소한 45% 수익을 받죠. 진짜로 상한가 났죠. 그러면은 우진, 자, 30% 수익, 대우건설 12% 수익, 우리 보성 파워텍이까지 35% 이상 수익이 이렇게 알토란같이 났다. 자, 이렇게 영상에 댓글 달아주셨죠? DSN 신, 뭐 신까지는 아닌데 사랑입니다. 자, 수익 이만큼 많이 나오고 계시다는 거고요. 매일매일 15%에서 상한가 종목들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부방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영상 다 보시면 봉달 DS 보이시죠? 요거 스마트폰으로 딱 클릭만 해주시면 1초 만에 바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가끔 PC 같은 경우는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게요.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바로 공부방 입장 가능하시다. 그리고 이제 유료냐고 댓글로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무료 강의방이라고 써놨죠. 그래서 돈 받는 거 아니니까 지금 바로 입장하셔야 내일도 상한가 종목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 수익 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왜 미국은 원전 자립을 지금 계속 주창하면서 법까지 바꿔가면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AI 전력 자립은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뉴스 요약과 그 다음에 수혜주까지도 깔끔하게 오늘 분석할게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뉴스의 요약은 뭐냐면 영문이니까 한글로 요약을 하면은 즉 원전을 확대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빅테크는 자가발전용까지 법으로 개정을 해서 허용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제 미국은 전력시설이 50년 이상 낙후가 됐고 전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블랙아웃, 그러니까 전력이 그냥 꺼지는 현상이 지금 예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부에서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정부가 부채가 5경이 넘어요. 그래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법을 바꿔서 빅테크 너네가 대신 투자를 해라. 이렇게 지금 법을 바꿨다. 우리나라 치면은 시행령이에요. 그래서 트럼프는 새 원전 이거를 이제 다수 승인을 했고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원전을 더 지어라 이게 아니라 법까지 개정이 가면서 지금 원전을 늘리는 거를 해주기 때문에 이제는 기대감이 아니죠. 이제는 단순히 기대감이 아니라 수주가 이어지니까 자, 한수원에서도 중소기업과 더불어서 미국으로 진출해서 이제 수주 따올 일만 남았다. 자, 우리가 예를 들면 법이 개정이 안 돼가지고 내가 이제 창업을 하는데 뭐 AI 무슨 법률 서비스나 이런 걸 하려고 그래요. 근데 법이 개정이 안 됐대. 안 된대. 못 판대. 예. 그러면은 내가 붕어빵 하나 팔려고 해도 길거리에서 팔 수 있는 뭐 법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길거리에서 아무나 이제 붕어빵도 팔 수 있고 뭐 AI 서비스도 할 수 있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그냥 일만 하면은 돈이 그냥 미친 듯이 들어오듯이 마찬가지로 이제 AI 빅테크들의 이제 전력 수요가 감당이 안 되니까 국가는 더 이상 투자를 할 수가 없으니까 너네가 직접 해라. 자, 이렇게 지금 승인을 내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순환을 해가지고 원전을 건설해가지고 전력망에 이제 보내서 빅테크들이 쓰겠다. 그리고 남으면은 개인들도 쓰게 하겠다라는 이런 법을 개정을 한 겁니다. 이건 엄청 큰 거죠, 사실. 네, 엊그저께 나온 건데. 그래서 왜 빅테크는 그러면은 원전에 직접 투자를 하느냐? 일단은 가동률과 일정 문제. 나라에서 하면은 하세월이에요. 예, 인허가 받고 무슨 하는데 오래 걸리고 안 되고, 그다음에 품질 문제예요. AI 전산은 전력 끊김에 매우 취약하다. 지금 요 자료도 제가 직접 만들었으면은 뭐 하루 정도 걸릴 텐데 이거 지금 AI랑 같이 하고 제가 검수하고 바꾸고 AI 영문하고 그래서 한 3시간 반 정도 걸렸거든요. 물론 이제 조금 걸리진 않은 거지만 그래도 AI가 이렇게 도움이 되는데 끊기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 전 세계가 불편하겠죠. 그리고 이제 비용과 장기 경쟁력에서 직접 하게 되면은 원재료를 조달하니까 더 좋아지는 거고, 그다음에 정부의 이제 승인 속도예요. 정부가 자가발전소를 허용 승인 단축을 시사했기 때문에 이제는 속도까지도 빨라지면은 매출 인식이 예를 들면 10년이면은 10조 수주를 해도 진짜 많이 들어오는데 만약에 3년 내에 끝낸다 그러면은 3년에 돈을 다 받으니까 우리가 만약에 친구한테 1억 굴려줬는데 10년 동안 받는 거랑 3년 동안 받는 거랑 다른 거죠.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AI 데이터 전력 수요가 갑자기 급증했는데 노후 그리드 아까 말씀드렸죠. 미국은 나라가 한 200년 됐잖아요. 먼저 우리보다 산업혁명을 했기 때문에 보통 다 50년 넘어요. 뉴욕 가보시면 막 지하철에 막 쥐 나오고 그러거든요. <laughs> 진짜로 찍찍찍 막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때문에 자가발전을 직접 투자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발전, 송전, 기자재 이런 것까지 같이 늘어나니까 원전 관련주, 부품주도 같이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수혜주는 BHI예요. 그 다음에 보성파워텍 이 두 개인데, BHI 같은 경우는 이제 얘네 이제 HRSG라고 그 가스터빈 요런 것도 수혜를 수주를 받고 있고, 그다음에 발전 기자재, 그다음에 원전 보조기기까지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 자가 발전 시기에 발주 기회가 확대, 즉 수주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이제 변전선 전기 보호 기자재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원전도 제가 말씀드렸죠. 꼭 두산에너빌리티나 뭐 현대건설이나 대우건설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발주가 늘어나게 되면은 중소형주들도 아까 한수연처럼 수혜가 이어지니까 이 두 가지를 같이 보시면 된다. 그래서 이 두 개가 또 차트가 이쁜데, 자, 우선 BHI는 지금 일봉상 전고점을 지금 돌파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놈, 두식이, 흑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뜨기, 팔푼이. 자, 8번 만에 지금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고백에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지지선은 얼마로 볼 거냐면은, 자, 요 라인 얼마입니까? 62,000원. 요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급등할 수 있는 시세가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을 쭉 하던 찰나에 지금 맥점까지 만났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매우 좋은 거고, 마찬가지로 자, 보성파워텍의 차트를 보면, 자, 이렇게 박스를 그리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가중에, 자, 똑같잖아요. 이때 돌파해서 어떻게 됐나요? 자, 다음날 3% 오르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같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완성이 되는 거고, 자, 보시면은 이건 대우건설이거든요. 이것도 수익 드렸잖아요. 자, 이것도 대우건설도 이렇게 박스권을 그렸잖아요. 계속 그리다가 돌파를 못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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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드디어 빵! 돌파하는 순간 어떻게 됐습니까? 13% 올라가면서, 자, 이렇게 4,000원부터 5,000원까지 거의 30% 시세가 나왔다. 그래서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는 주식들이 타점이 매우 좋은 거죠. 왜냐면은 이럴 때 기다릴 필요가 없잖아요. 이럴 때 기다릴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사자마자, 그게 바로 급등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조건들이 지금 BHI는 갖춰지는 라인, 이렇게 지금 에너지가 모아가는 라인이 딱 끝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등을 할 수 있다. 62,000원만 지지만 해준다면 다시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라인이고요. 자, 두 번째 보성파워텍은 저희가 이틀 전에 추천드렸는데 왜 다시 한번 갖고 왔냐면은, 자, 보세요. 지금 상한가의 시세가 한번 나왔어요. 나오고 나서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이 돌파하는 고점을 지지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지지를 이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틀 연속. 자, 그래서 요거는 타점 잡기가 좀 쉬워요. 매수 타점과 손절가가 똑같은데, 자, 이거를 7,800원 전후로 쓸게요. 지지 확인. 자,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사면은 손절 나오면 손절하면 되고, 마이너스 뭐 0.5%죠, 손절도. 근데 수익 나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빵 급등이 나오는 그런 차트로 연결이 된다. 자, 그래서 이런 차트들은 최근에 어떤 게 있었죠? 바로 루진로봇 있었죠. 자, 보시면 똑같아요. 보성파워텍처럼 이렇게 박스권을 쭉 그리다가 요때 거의 상한가의 시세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조정받으면은 안 되고, 이때 조정 안 받으면 간다 그랬는데, 자, 보세요. 자, 이때 딱 차트를 이어보면은 이날 다음날 어떻습니까? 조정을 크게 안 받고 이거를 이탈하지 않았죠. 오히려 약간 위로 끝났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날 그 다음날 18% 올랐고, 그 다음날 28% 올랐고, 그 다음날 4% 올랐고, 그 다음날 9% 올랐고, 계속 올라가는 그래서 이 타점만 잡았어도 21,000원에 비스무리하게 잡았어도 어떻게 돼요? 지금 36,000원이니까 거의 70% 이상 시세가 나왔죠. 자, 이렇게 신고가가 나오고 옆으로 횡보해 주면은 매수 타점이 되는 거고, 뭐 그것만 그러냐? 절대 그렇지 않죠. 자, 휴림로봇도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보시면은 돌파하는 상한가 흐름이 나왔죠. 이날 진짜 상한가 나왔잖아요. 자, 그러면서 다음날 어떻습니까? 음봉 떨어졌지만 지지라인을 지켜줬죠. 자, 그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다시 한번 상한가에, 자, 이 주봉이니까 좀 잘 안 보이시니까, 자, 이때잖아요. 이때 상한가 시세가 나오고 나서, 자, 이때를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횡보해줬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하잖아요. 이 가격이 얼마예요? 이 가격이 8,000원대잖아요. 자, 8,000원대에서 다시 한번 급등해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21,500원까지 갔으니까 2.5배가 급등해버려요. 오히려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횡보하는 주식들이 더 크게 가요. 이게 급등주의 조건이다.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다 써드리잖아요. 보성 파워텍, 우진, 우리기술 이런 놈들이 진짜 준비된 아주 그냥 세력주다. 그래서 보성 파워텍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들어오시면 이렇게 보성 파워텍 또 추천 6,000원에 이렇게 또 추천드리고, 눌림목 또 추천드리고 또 추천드리고 이렇게 추천드리니까 들어오시라는 거죠. 저희가 맥락 없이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자, 이때도 16일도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을 지지해주는 라인이 나왔었기 때문에, 다발성 지지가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 드린 거고, 자, 여기서 6,000원을 돌파하는 경우 시세 확장으로 이뤄지는 건 자명한 이치다. 특히 보성파워텍은 원전 기자재 중에서 국내에는 없어서는 안 될 전력기기 기자재이기 때문에 원전도 있지만 데이터 센터도 있다. 양방으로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 최고점 8,000원까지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고 저희가 써놨죠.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16일도 추천드리고 끝난 게 아니에요. 저희가 계속 추천드린다 그랬죠. 5,600원 추천드리고 또 6,000원에 또 추천드렸어요. 눌림목에 또 추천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랑 세 번째로 같이 잡아보실 분들, 급등주니까 아무래도 타점 잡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잖아요. 장중에 변동이 이렇게 심하니까 저희야 다 밥만 먹고 하는 게 이거니까 편하게 보지만, 자, 그래서 혼자 하시는 분들 또 초보분들 굉장히 또 많으시더라고요. 댓글로 요즘에 주식시장 이렇게 5,000포인트 가는데 새로 하시는 분들 당연히 많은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만 보내주시면 이 공부방 무료로 입장 가능한 거 위에 딱 무료라고 써있죠. 그래서 바로 문자 보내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저희가 최근에 추천드린 삼미금속이라는 주식이에요. 이거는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건 뭐냐면 원전 터빈 블레이드라고, 블레이드 뭐예요? 날개잖아요. 날개. 자, 요렇게 생긴 거를 기자재를 공급을 하는데 얘네가 어디 공급하냐면은 두산 에너빌리티의 원전용 터빈, 대형 터빈 블레이드를 자, 공급 계약을 해가지고 얘네는 독점 납품이에요. 독점 납품. 그래서 요런 것들이 사실 인기죠. 자, 국내 독점. 자, 이런 표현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혜주가 될 수가 있겠고, 어떤 수혜를 볼 수 있느냐? 원전 정비 물량 확대 시 터빈하고 블레이드는 반복 수요가 가능하고, 그리고 또 이런 거는 테마 붙기가 좋잖아요. 뭔가 독점 이러면은 뭐 크게 갈 수가 있으니까 또 90억 또 수주까지 했기 때문에 또 이런 것들도 호재가 되겠다. 얘는 차트가 또 진짜 진짜 예쁜 게, 자, 얘는 이제 12월 29일 날 상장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상장하는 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 보시면 음봉 강하게 떨어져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그전엔 거래가 아예 없다가 상장한 거니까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고, 이때 당시에 보면은 바닥에서 매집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박스권을 딱 그려가는 전형적인 이제 바닥에서 급등하는 딱 그런 차트죠. 그래서 얘는 싸게 사면 싸게 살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얘는 솔직히 손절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시총이 보시면 얼마냐면은 지금 사람들 잘 모르고 1,800억 되니까 엄청 싸죠. 그리고 여기 뭐라 써 있습니까? 원자력 발전 신규 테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얘는 이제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방송이니까 혹시 100%는 아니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잡아드리면은 얘는 매수 가격을 잡아드릴게요. 1차는 8,800원 전후, 2차는 손절가는 얘는 8,500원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8,500원 밑으로 내려가서 그냥 바닥에서 모으면 되지만 시간이 또 오래 걸리니까 또 급등주 찾으시니까 이걸 또 손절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다시 한번 여기서 급등이 나오는, 자 보시면은 오늘도 급등이 나왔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17% 올랐고요. 자 어제도 5% 올라줬고 그저께도 11% 올랐어요. 지금 계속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는 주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발바닥에서 딱 지금 딱 보면 차트가 이쁘죠? 딱 출발하는 차트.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공부방에서 자 오늘이 이제 목요일이니까 화요일 날 20일 날 드렸어요. 그래서 9,100원에 1차로 일단 드렸거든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추천드린 가격보다 더 싸게 사시는 거예요. 예, 200원, 300원 더 싸게 사시는 거니까 오히려 더 기회가 되겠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저희가 이제 1차 매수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보성파워텍도 저희가 계속 드리는 것처럼 추가 매수, 신규 매수를 또 드릴 거니까 내일 또 급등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주식들은 진짜로 언제 막 급등할지를 몰라요. 정말로 저희도 실시간으로 차트 보면서 설명드려야지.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100원, 200원 때문에 상한가 놓치면은 정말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봉달이 개인 번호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 보내셔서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저희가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니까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원전 올해부터 정말 추가적인 호재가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